야사시TV.
네, 야구를 사랑하는 시간 야사시TV. 오늘은 특별한 손님을 모셨습니다. 네. 여성 신인, 트로트 신인이죠. 린스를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여자 연예인 야구단 아리아리걸스, 네, 거기서 맹활약을 하고 있고요.
네.
만능 스포츠맨입니다. 근데 이번에 트로트 신인 듀엣으로 데뷔를 하는데 이 그 두 분의 프로모터는 누굽니까? 누가 그 곡을 주셨나요?
아, 저 곡은 노현태 PD님이
네. 노현태?
네.
주셨습니다.
노현태라고 하면 2004년도 그 스포츠 조선의 이효리 남친 그 스캔들 기사의 주인공.
네네. 네, 이효리 언니랑 사귀셨나? 저희는 알 수 없지만.
사귀지는 못했겠죠.
아니, 사귀지 않았고 그냥 친구.
네, 뭐 이효리가 눈이 있지.
어.
아이 정말 뭐. 네, 지금 뭐 큰일 날 소리, 큰일 날 소리.
아, 큰일 날 소리야 진짜.
네, 근데 린스 그러니까 낯설지 않은 이름인 게 왜 이렇게 일산의 샴푸, 그죠?
네.
예.
분당의 퐁퐁.
퐁퐁 뭐 이런 식으로.
저희들은 퐁퐁하고 특수관계이기 때문에, 네, 그게 이제 다른 이야기가 아니라 퐁퐁이 이제 야탑역에 있거든요. 이제 우리 그 야구단에 크게 기여를 해주시고 옛날 비운의 스타였죠.
그래 정석혁 씨라고 LA 다저스에 가서 활약을 하고 지금은 이제 그 식당을 하면서 굉장히 번창을 하고 있는 뭐 중에, 예, 작년에 블레이커스 우승해가지고 거기서 그냥 골든벨 쳤어요.
네네. 네. 네. 뭐 사업가로 변신하셨고. 네네네.
예, 난리 났었습니다.
<laughs> 네, 사회인 야구를 같이 하는데 그때 이제 여기 입고 계신 블루레이커스라는 팀이 우승을 해서 그 정석 씨가 아주 재밌는 자리를 마련해 줬는데 저는 린스라는 이름이 어떻게 해서 작명이 된 거죠?
아,
아, 제 이름이 하린이고요.
하린 씨.
저는 예린이라서, 네.
네. 그래서 둘 다 린이라서 린스가 됐습니다.
아, 네.
린이 두 개 있다.
네네, 아니. 네, 주목받는 듀엣 트로트 장르에 도전하시는 거죠?
네.
네.
네네. 첫 번째 곡은 그럼 나왔나요, 지금?
네, 지금 녹음 다 끝났고 이제 자켓 촬영만 앞두고 있습니다.
네네. 아, 네. 아마 노현태 군이 뭐 잘
네.
네, 그럼요.
만들었으리라 믿습니다.
근데 이름도 그렇게 생소하지가 않아요.
네.
매일 듣던 거라서 그런가.
<laughs>
예, 노래도 상당히 또 노래 제목이 아까 좋아요.
샴푸 린스? 좋아요.
좋아요.
그러니까 이것도 생소,
좋아요, 네.
잠깐만 그럼 한번 들어볼 수 있나요?
예, 한번 들어볼까요?
좋아요. 좋아요?
저희가
예,
뭐,
아직 곡이 완성이 안 돼서 야사시 버전으로 짧게,
예,
아, 야사시 버전으로.
버전으로.
네, 부탁 좀 할게요.
네, 약간
예, 예,
네네.
준비했는데, 준비,
네. 네, 한번 가보죠.
예.
네, 저희가
<laughs> 현장에서 즉석으로. 네네네.
한번 야사시 구독을 많이 많이 해달라는 의미에서
네.
네네.
편곡을 한번 해봤습니다.
네.
네.
자, 한번 해볼게요.
시작.
시작. 좋아요, 구독, 좋아요 눌러.
아직 노현태 군이 트레이닝을 아주 덜 시켰네, 덜 시켰어. 아, 좋아요. 아주 저 신인 가수니까.
알람.
네.
아, 그럼
야, 좀 신나게! 밖에서 바로 소리 지르네요.
다시 가볼게요. 좋아요, 구독, 좋아요 눌러.
한 번 더 갑시다.
알람, 알람,
예, 예.
알람, 알람,
네, 한 번
야사시.
야사시.
더 가보죠. 네.
한번 텀 주고 해.
네네.
텀 주고.
네.
네. 한 번 더 가보죠. 네.
시작. 좋아요 구독 좋아요 눌러 알람 알람 야사시 좋아요.
오!
이거 좋네요.
지금 이제 야구 추억을 되새기는 사람들이 많은 팬들이 생기기 시작했는데 오늘 특별하게 또 의리로 출연하셨네요. 보니까 노현태 군이 또 네, 되는 곡만 이렇게 가르치고 있고 옛날에 이효리하고 그때 스캔들 기사 아십니까?
그래, 예. 저도 얼핏 기억이 납니다, 그때.
네네. 네네. 그때 사실 지금 뭐 유명한 가수들 다 댄스도 지도하고 거리의 시인이라는 우리나라 래퍼 1호죠, 1호.
예, 그럼요. 예. 그럼요, 유명하죠. 예.
네. 뭐 좋은 야구도 잘하죠.
또 야구도 잘했고, 제가 얼마 전에 그 은퇴선수협회하고 그 연예인들 야구 대회 그 하는 걸 잠깐 봤는데, 그 홈런을 치더라고, 거기서.
네네. 네네. 네네네.
남양주에서, 양주에서 시합할 텐데.
아니 이광근 위원님이 던진 볼을.
아니, 우리 이제 딴 피차가 나갔죠.
네네네.
저는 이제 두 번째, 세 번째 나갔는데, 앞에 피차 그냥 때렸는데 진짜 그냥 새까맣게 가더라고.
네네. 네네.
홈런 치는 그 제가 그걸 봤어요.
오.
그랬더니
그 장면 있으면 여기 좀 편집을 가능하면 왜냐면 사람들이 네.
그게 있어요. 예, 있어요, 있어요.
네.
그건 찾을 수 있습니다.
네네.
예.
난 좀 노현태 군은 또 그 투수로만 활약하는 줄 알았지만 타격도 또
네.
아유, 엄청 야무지죠.
대단하군요. 또 투구폼도 사실 그 메이저리그에 조 스미스라는 투수가 있는데 그 사이드암 투수가 있습니다. 던지고 나서 넘어져요 이렇게.
아,
그래서 처음에는 개그를 하나 했는데 아 정말 잘해요. 지금 뭐 연예인 야구단의 에이스죠. 그럼 여기는 여자 연예인 야구단은 이름이 뭡니까?
저희 아리아리 걸스입니다.
네.
아리아리 걸스. 네. 그럼 두 분 야구를 하면서 뭐 재밌었던 에피소드 같은 거 있으면 좀 들려주시죠. 뭐 네네.
아, 저는 제가 사실 운동 선수였고 체육 쪽 전공을 했는데 제가
네. 오, 네네.
엄청 공을 무서워했어요. 농구 공, 축구 공, 럭비 공, 뭐 야구 공, 공을 다 무서워해서
아니 공을 무서워하는데 무슨 스포츠를 합니까?
왜냐면 저는 물질만 15년을 네, 물속에서 안전한 물속에서 15년 동안 네, 안전한 보호막을 <laughs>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처음 이제 연습을 할 때 캐치볼을 많이 하거든요.
네. 아 수영을 아 네네. 안전한 물속에서 네네네. 네. <laughs> 네.
코치님도 네.
그렇죠, 그렇죠. 네. 어깨 풀기 위해서. 네네.
공이랑 친해져야 된다. 이거 많이 해야 된다.
네네네네. 네네네.
그래가지고 캐치볼을 하는데 이제 가까울 때는 그냥 이렇게 잘 했어요. 근데 이제 거리가 멀어지니까 더 무서워져서 제가 공을 끝까지 못 본 거예요.
네네.
그래서 공이 이렇게 여기 <laughs>
아 정통으로 맞았어요?
밤탱이가 됐지, 밤탱이가.
밤, 그 밤탱이는 또 우리 또 이광근 의원님 일가견이 있으십니다.
아, 정말요?
본인이 또 지금 이 눈썹, 예.
예, 저는 눈이 여기 상처가 다 야구공 맞은 자리에.
아, 아,
그때는 위험했었죠.
아,
투수였었으니까.
그때는 바로 가서 꿰매지도, 아 바로 꿰매.
예, 바로 꿰맸죠. 예, 바로 꿰맸죠.
또 코도.
네.
코도 뭐 다 주저앉고 그랬어요.
<laughs> 네. 다
아,
예.
주저앉고, 네.
진짜. 그런데도
오늘날,
<laughs> 과거에
어떻게 다시 이겨내셨네요.
네.
저는 너무 무서워.
과학의 힘, 뭐 의료의 힘, 네.
그 의료의 힘이죠.
<laughs> 그러면 눈에 맞으셨으면 큰일 날 뻔했네요.
네. 네, 그래서 다행히 약간 위쪽에 맞아가지고 그 야구 <laughs> 공 자국대로 이렇게 멍이 네, 자연 필러?
아, 실밥 자국이.
<laughs> 네.
아, 자연필라.
네, 그리고 또 우리 하린
아.
네.
씨는, 예.
저는 야구를 정식으로 배우고 시작한 지 얼마 안 돼서 얼마 전에 이제 아리아리걸스에서 잘 해야 되니까 훈련을 하러 갔어요.
네네, 네.
가서 다른 선수분들하고 같이 훈련을 하는데 공을 받아서 던져야 되는데 너무 빨리 던져야지 하면서 공을 였다가 <laughs> 공을 받았잖아요, 글러브로.
네. 네네네. 캐치를 해서?
네, 근데 글러브를 통째로 던져버린 거예요.
네. <laughs>
그래서 아, 맞다, 손으로 던지는 거지.
아, 이제 잡아서 던져라 그러니까 잡았는데 그걸로 그냥 바로,
네, 그러니까 글러브는 날아가고 주변 사람들이 쟤 하기 싫은가 봐 막 이러고.
이게 편집 자막에 이거 바보 아니야? 뭐 이렇게 될 것 같은데.
아, 얘기 안 하려고 그랬는데.
근데 원래 뭐 운동은 마라톤을 했다며.
아니, 아니요, 재밌어요.
아, 저도 유튜브를 하고 있거든요.
네네네.
어.
달려라 할인이라고. <laughs> 네, 그래서 제가 달리는 걸 좋아해서.
아, 육상과 관련된. 근데 마라토너를 했으면 42.195를 다 뛰어본 경력도 있으시고.
아니, 그건 아직이요.
아, 그럼 어디 가서 마라톤 했다 그러면. <laughs> 근데 또 뛰는 거는 또 모든 스포츠의 가장
네, 기본이지.
네.
기본이니까.
어, 기본이지.
우리 이강근 의원도 지금 뭐 연세는 오빠지만 항상 그러십니다. 항상 뛰어다니시고. 그래서 건강의 비결인 것 같아요, 보면. 오늘 또 <laughs> 그냥 그거는 이제 워낙 주량이 많으셔가지고.
별로 안 있습니다.
네.
아,
그럼 두 분은 그럼 스포츠 아리아리 걸스도 하고 요번에 이제 듀엣 가수로 이게 두 분이서 이렇게 결성하게 된 특별한 계기가 있었습니까?
뭔가 운명적인 만남이랄까요?
그렇죠.
운명적으로
저희는 데스티니입니다.
딱, 네.
뭐 공 맞고 잘못 던지다가 <laughs> 이 둘이 같이 해야 된다.
서로 부족함을 좀 채워주는. 나는 이런 경험이 있으니 넌 그러지 말아라. 네.
아이고.
그리고 또 이름도 비슷하고
네.
네.
이 좋아요라는 곡 아주 기대됩니다. 네.
네, 기대해 주세요.
기대해 주세요.
네네네.
여기 그 임다혜 씨 그 처음에 나와가지고 노목회 사장하고 나와서 그 노래 와서 했었잖아요.
네네. 네네. 핸드폰이라는 곡이었죠.
네, 지금 그게 지금 막 많이 이렇게 올라가고 있다고 그러더라고요.
임다혜 씨도. 네네. 저도 어디
여기 나오면 일단 뜨는 거예요.
재래시장을 갔는데 그 곡을 가지고 한번 이렇게 노래를 하러 오셨더라고요.
음.
그래서 인사를 할까 하다가 그냥 뭐 지금은 아닌 것 같다 해서 네, 하여튼 뭐 여자 연예인 야구단도 번성하시고 또 좋아요라는 곡도 꼭 트로트 정벌하시고, 네.
아. 네.
자, 화이팅입니다. 네.
화이팅!
화이팅! <laughs>
감사합니다.
야구를 사랑하는 시간, 야사시TV.